8월달, 10월달이 넘어서야 돼요.
네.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한다거나 이런다 하면은 그때 이후를 보시고 지금은 좀 정리정돈을 하셔.
음. 음.
새롭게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밑바닥이 진짜 탄탄하게 올라가야 되거든.
네.
그러니까 그거를 더 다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올해는 좀 그거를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또 2025년 을사년에 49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도 신점과 영점으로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49세 뱀띠분들, 이 49세라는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 사는 거는.
음,
이거 여기든 뭐 몇 살이든지 뭐 띠든 뱀띠분들이 사주팔자가 요란해.
음, 음,
뱀띠분들이 요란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여자의 삶으로서 남자의 삶을 살아야 되니까 그 팔자가 얼마나 파란만장하겠냐고.
음,
49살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의 덕이 있었던 사람도 있을 거고 없었던 사람도 있을 거고 살아온 거는 뭐 일일이 어떻게 그거를 다 알겠어.
음, 음,
매사 어떻게 보면 힘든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외롭고 힘들고 뭐 사랑 못 받고 애정에 굶주려서 허덕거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 똑같은 것 같아.
음,
사람 사는 거는.
음. 이분들도 좀 그런 인생을 살았던 분들이 좀 많았을 거다.
이분들도 많죠. 왜냐면은 속으로 안고 사는 게 많잖아 이분들이.
네.
왜냐면 내 속을 있는 그대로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
음,
내 인생에 그런 사람 하나만 있어도 이분들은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이야.
음,
그 내 마음에 어떻게 보면 내 마음에 벌써 부처가 들어앉아 있는 사람들도 몇몇 있을 거예요.
음,
그 정도로 힘든 삶이지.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저는 49세란 뱀띠, 딱 뱀띠를 떠올리면은 굉장히 뱀이 하면 되게 차갑고 냉정한 동물이잖아요.
네. 네.
실제로 좀 그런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나요? 아니면 반대로 좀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이 계신가요?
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
음.
그거를 내색 안 하려고 숨기는 사람이 있는 거고 반면에 진짜 너무 여리여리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안쓰러운 거 못 보고 불쌍한 거 못 보고 내 앞에 와가지고 막 죽는 소리 하면 그것도 나도 힘든데 그것도 못 도와주면은 또 안달이 나고 그런 게 좀 많지.
어. 음.
이분들이 되게 차가운 것 같은데도 정이 많아요.
음.
마음도 되게 여리셔.
음.
두고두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거든.
아.
아유 그때 그렇게 해줬으면 내가 좀 편했을 걸. 그때 해줄 걸.
음.
아유 어떡하냐 어떡하냐. 혼자서만 그렇게 고민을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내일처럼 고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음. 음.
그러니까 정이 많은 거지.
아. 그러면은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은 약간 좀 상처를 받아도 앞에서 티를 안 내고 집에서 혼자 생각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그쵸. 혼자 혼자 삭히는 게 많은 거지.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옆에 내 진짜 내 간슬게 다 빼줄 정도로 친한 사람만 있어, 한 사람만 있어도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 사람들은.
음.
근데 그런 인연을 만나기가 힘들거든.
음.
하물며 내 집안 식구며 내 가까운 지인들도 그게 집안 식구들도 하기 힘든 건데 하물며 한 다리 건너 남인데 그런 사람을 만나기가 힘들죠.
음. 음.
그러면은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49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어느 시기에 좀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네. 제가 보기에는 30대가 최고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완전 전쟁이거든. 전쟁터잖아.
음,
사람들한테 휘말려, 금전에 말려, 모든 게 어떻게 보면 그때 억울함에 모든 게 다 들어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최악이 30대지. 지금이 최악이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돌이켜보면은 그때를 어떻게 살았나 했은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야.
음, 아, 그때 어떻게 살았나 이런 느낌으로.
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49세라는 나이가 살아오면서 그래도 좋은 일들도 있었을 거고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분들은 좀 어떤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세요?
포기가 없다. 뭐든지 하면 된다라는 그 마음?
음, 어,
그거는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세상에 주변이 안 도와줘서 그렇지 이분들은 꺾이지가 않아요, 잘.
음, 음,
그런 끈기, 그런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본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한 번 무너지면은 이분들이 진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음,
그런 좌절이 있어. 그런 좌절이 한 번 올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아마 이분들이 힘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야.
음,
더군다나 이제 아홉수라고 그러잖아요. 삼재보다 더 무서운 게 아홉수라고 그러거든.
음,
근데 이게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정사상 요번 연도를 보면은 많이 힘들 거예요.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어떻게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 중요하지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그쵸.
을사년부터는 좀 어떤 일들이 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올해까지는 좀 힘들다고 봐야 돼요.
음,
올해는 정리 정돈을 하는 해년이거든.
음, 음,
정리를 해야 돼요. 여지껏 내가 벌려놨었던 거, 수습이 안 됐었던 거, 뭐 사업체든 뭐 장사든 정리를 해가지고 마무리를 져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50대에서는 내년에는 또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 해년이란 말이에요.
음,
올해는 잠을 자는 해년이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를 해도 좀 답답함이 많이 올 거예요.
음, 음,
진짜 이거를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많으실 거야.
네. 음. 아.
올해는 좀 많이 좀 힘들다고 보셔야 돼.
아, 그럼 올해 가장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좀 가장 좀 선생님 봤을 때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문서건이나 계약, 문서건이나 계약 같은 거.
음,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힘든 시기에 진짜 사탕 발림 소리가 들어오거든.
음,
그거는 아니다 생각하면서도 혹시나 하는 그 자그마한 희망 때문에 아 이거 하면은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음, 음,
이거 그런 거에 현혹을 안 됐으면 좋겠어요.
음,
힘들면 힘들수록 좀 내가 엎드려서 가는 게 낫거든.
네.
재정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음,
근데 섣불리 막 뭔가 막 안 좋은 일이 들어오면은 진짜 번개불에 콩 먹듯이 후루룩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
음.
그거에 휘말리면은 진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면은 사람 잃고 금전 잃어요.
음.
그러면은 내 마음, 내 건강도 잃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건이 들어오거나 지금 그런 상황이면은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그러면 선생님 말씀해주신 방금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좀 하고 넘어간다면 반대로 그래도 이런 것들은 올 한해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아, 나 진짜 희망 고문하기 싫은데 올해는 기대하고 그런 것보다는 정리를 하라 그랬잖아.
네. 음. 음.
정리를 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재정비를 해야 되는 해년이에요, 올해는.
네.
그러니까 뭔가를 이룬다, 뭔가가 한 방에 있다, 이거는 기대하지 마시고 올해는 마무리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네. 음.
그리고 8월달, 10월달이 넘어서야 돼요.
음. 네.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한다거나 이런다 하면은 그때 이후를 보시고 지금은 좀 정리정돈을 하셔.
음. 음.
내 마음 정리도 좀 하셔야 되고 주변 정리도 좀 하셔야 되고 그런 단계예요, 올해는.
음. 음. 음.
왜냐면 새롭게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밑바닥이 진짜 탄탄하게 올라가야 되거든.
네.
그러니까 그거를 더 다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올해는 좀 그거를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아, 그런 것도 조심을 좀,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당장 올 한해를 좀 조심을 하고 넘어간다면 또 내년, 내후년, 또 앞으로 이분들이 또 말년까지 또 많은 기간들이 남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때 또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잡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음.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 왜냐면 금전에 손실이 들어오는 해년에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웬만하면 안 움직이시는 게 좋아. 가만히 있는 게 돈 버는 거야.
아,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이다.
그렇죠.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어느 한 분을 안 쳐두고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이 나이 통틀어서 이렇게 정말 신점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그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